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내일의 급등주 코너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비롯한 원전 관련주들. 자, 오늘은 일제 이제 단기 매도가 나오면서 일단은 끝났습니다. 네. 자, 고점에 물리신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계속해서 며칠 전부터 3일선을 강조를 드렸어요. 자, 이 3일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 시점으로 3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다 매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항상 보세요. 그리고 이 주가가 벌써 고점으로 향해 가는 게 사실 많이 보입니다. 근데 하도 이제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 하니까 이 고점에도 이제 막 들었는데 사실 어제 나온 이 캔들이 overshooting입니다. Overshooting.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에 개미를 꼬시는 불꽃 슈팅이 나온다. 이 불꽃 슈팅이 나왔을 때 3연속 장대 양봉이 나온다든지, 또 그동안 캔들이 작게 가다가 작게 계속 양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캔들이 커지기 시작해요. 커지기 시작하면서 마지막 최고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거의 끝물이다라고 이제 항상 설명을 드렸고, 자, 그리고 팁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3일선, 이 노란색 선을 제가 좀 이렇게 좀 진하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노란색 선이 3일선인데 이 선이 지금 캔들이 어제 올라갔던 폭 있죠. 어제 올라갔던 폭을 다 깨고 내려왔어요. 이 보시면 어제 올라가기 시작했던 빨간색 봉이 여기서 이렇게 보이죠. 이만큼. 요렇게 보이죠. 이 빨간색 봉의 저점을 오늘 파란색 봉이 음봉이에요. 음봉이 깨고 내려왔어요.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은 이게 굉장히 이제 매도세가 굉장히 깊다. 단기 고점이다. 누가 뭐래도 고점을 찍고 끝났다. 이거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분은 3일선을 제가 매도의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일선이 이게 지금 보시면 요 가격대가 27,500원입니다. 근데 사실 27,500원에 3일선이 깨진 게 아니에요. 원래는 3일선은 이보다도 더 위에 있었습니다. 28,500원대가 바로 3일선의 자리였어요. 이평선이 이 끝까지 내려오니까 3일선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딱 꺾였잖아요. 이렇게 각도가. 꺾이는 게 이평선은 평균값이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면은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입니다. 자, 내일 되면은 이제 3일선을 탁 밑으로 탁 완전히 꺾여요. 3일째니까. 하루, 이틀, 3일째니까. 자, 그래서 뭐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올라간 가격의 절반. 나 3일선 이런 거 잘 보기 어렵다. 그럼 가격은 볼 거 알 거냐. 가격은. 예? 지금이 가격이 얼마인지 이거는 최소한 알 거 아니에요. 32,000원까지 어저께 올라갔어요. 32,000원까지. 그럼 32,000원이고 전날 얼마부터 시작했어요? 25,000원부터 시작했잖아요. 25,000원부터 32,000원까지 얼마 올라갔습니까? 7,000원이 올라갔습니다. 그럼 7,000원의 절반은 얼마예요? 3,500원이죠. 그러면 3,500원 아래에서 요 폭이 3,500원씩 돼요. 3,500원, 3,500원. 그래서 7,000원 어치가 올라간 거잖아요. 7,000원 어치 어저께.
그러면 7,000원 어치의 절반은 3,500원, 3,500원이니까 위에서 3,500원만큼만 빠지면 끝나는 거예요. 급등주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셨죠? 급등을 할 때는. 자, 거기가 바로 단기적으로 이제 매도를 해야 될 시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성파워텍도 3일선 깼죠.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매도예요. 조정을 받게 되면 사실 조정은 위에서 이렇게 쬐 이렇게 단봉으로 쬐까맣게 이렇게 받고선 또 날아갑니다. 왜냐? 하루 쉬었다 가는 거지. 하루 이틀 쉬었다 가는 거지. 물량을 다 처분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런데 물리신 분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을 물리신 분들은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물량이 한꺼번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매물 공백이 위에 생겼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줬다가 떨어집니다. 단기적으로 반등을 줬을 때가 바로 또 한번 최소한 손실을 줄여서라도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됩니다. 물론 시가는 내일 마이너스로 출발할 가능성도 있고, 물론 플러스로 출발하면요, 내렸다가 올리고요. 마이너스로 출발하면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항상 급등주는 그런 패턴을 가져요. 자, 오늘 분봉을 보시면은 봐요. 아침에 내렸다가 바로 바로 내렸다가 이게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좀 크게 보면은 분봉을 바로 확 내려요. 한 10% 이상 내렸다가 여기서 몇 프로를 끌어올리냐면은 저점 대비해 가지고 12%를 끌어올립니다. 12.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폭이 12%예요. 단타 치는 애들은 요거를 노려서 떨어지면은 반등을 노려서 이 먹는 게 바로 단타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또 다 12%를 다 빼요. 더 빼요. 그리고 나서 장중에 오전에 빠지면 뭐합니까? 그리고 나서는 주가를 올립니다. 왜냐? 더 이상 안 빠지면은 주가는 올라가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저점 찍고선 여기서 요렇게 이만큼 올라요. 여기서 이만큼 오른 폭이 저점 대비해서 몇 프로냐면은 13%가 넘습니다. 이게 작은 퍼센트가 아니죠. 그러면 내일도 자, 그리고 나서 오후장에는 요게 오전에 한번 12% 오르고, 그 다음에 또 장중에 한번 또 오전에 13% 오르고, 그리고 나서 또 쫙 반등 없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내일 분명히 장중에 한 10% 정도는, 최소 10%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10% 정도 반등 나왔을 때에 물려 계신 분들은 빠져나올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는 단 1원도 손실을 못 보겠다. 그러면 내일 오전에 추가 매수해서 반등 나오면은 빠져나와야 돼요. 추가 매수할 돈이 있어야지 그래서 가능한 겁니다. 항상 몰빵은 주식에서는 금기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서 올라가면은 빠져나오는 방법. 또 하나, 깔끔하게 손절치고 새로운 종목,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사서 만회하는 방법, 추가 매수해서 손실을 줄여서 나오는 방법. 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현실적으로 실전에서 쓰는 방법들, 현실적인 대안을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일 좋은 건 오늘 두산중공업에서 물리신 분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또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일 반등은 나와요. 나왔다가 또 빠지는 거죠. 그리고 단기적인 입장에선 그런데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나중에 또 쫙 떨어졌다가 바닥을 잡고 또 올라가게 되면은 또 시간이 한참 지나면 또 올라요. 두산중공업 봐요. 두산중공업 지난번에도 지난 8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이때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이때도 4,000원, 5,000원짜리가 이 16,000원까지 갔으니까 3배가 올랐죠. 3배가 올랐는데 자, 그리고 나서 한참 동안을 횡보를 합니다. 주가도 쭉 빼가지고선 16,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빠져요. 야, 자, 그리고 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달. 아홉 달을 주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한참 동안 물려있다가 자, 9달 만에 이제 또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 자, 주가가 지금부터 밀리면은 자, 지난 전고점을 돌파했던 17,500원. 최소 2만원대까지는 일단 좀 밀려줘야 또 누군가는 또 이 밑에서 쓸어 담겠죠. 그리고 나가지고 또 한참을 있다 또 끌어올릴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죽어도 1원도 손실을 못 보겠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또 그냥 마냥 1년이고 또 이렇게 한참 기다리신 다음에 또 한번 또 나중에 반등이 나오면 그때 빠져나오는 방법, 그 방법. 자, 또 이 바닥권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한참 있다가 또 수익을 내실 수도 있고요. 고점에서는 들어가게 되면은 항상 나의 기준선, 손절선을 딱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자, 그렇게 해결을 하시면 되고요. 자, 보성파워텍, 뭐 대한전선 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대한전선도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장대 음봉이 나왔죠. 자, 그리고 내일도 역시 한번 반등이 나왔다가 떨어졌다 또 내일도 스펙타클한 움직임이 좀 있을 겁니다. 대한전선 하루에 오는 움직임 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대한전선도 분봉에서 보면 저점에 이 올라간 이 폭이 이게 20%예요. 이 작게 보여서 그렇지 여러분. 요 안에서 20%씩 움직였어요. 20%씩. 예. 고수들은 이제 단타 고수들은 여기서 잡아서 요걸 팔죠. 이제 20%를 요 사이에. 자, 아침에도 올라간 폭이 한 10몇 프로는 또 올라갔어요. 예. 그리고 요 꼭대기에서 저점까지 떨어진 폭이 32%예요. 30%가 넘어요. 완전 하한가를 하나 맞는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올라갈 때 그렇게 고점에서 제가 항상 자, 이 종목 거의 다 왔죠. 뭐 고점이니까 이제 매도 시점을 알아봅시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런 종목은 매수로 들어가지 말고 제가 항상 선수의 영역이다. 고점에서 이렇게 분봉 보고선 저점에서 잡아서 이제 하루에 뭐 10%, 20% 이렇게 먹는 거, 예, 이런 거는 단타의 영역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론 고수도 있고 저도 이렇게 아주 제일 좋아하는 이 단타 코스가 바로 이런 겁니다. 초급등을 했던 종목들이요. 예, 초급등을 했던 종목들 장중에 이 움직이는 폭이 거의 20%에서 30%예요. 우리가 상한가 한 개 먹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데 이 상한가에 준하는 움직임이 바로 이럴 때 나타납니다. 여기서 예, 단타 고수들은 수익을 챙겨갑니다. 그런데 잘못하면은 고점에 들어가서 항상 양봉으로 칠 때 들어가면은 거의 물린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을 인식하는 말이 나오면 예, 여러분들은 항상 아주 짧게 단기적으로만 보신다든지 아니면 좀 내려오면 보자, 한참 내려오면은 밑에서 사자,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돈의 흐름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원전 테마가 한 일주일 동안 잘 해먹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고점에서 이제 팔아먹기 시작을 합니다. 팔아먹는 거려면은 주가를 쭉쭉 끌어내리면서 팔아먹는 게 아니에요. 항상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팔아먹고 빠지고 팔아먹고 빠지고. 그래서 단기 반등 좋아요. 지금부터 단타의 코스는 예, 아주 좋게 되겠지만 이제 또 바닥에서 잡아서 쭉 이런 수익을 좀 내고 싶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한 번씩 올랐던 대선 테마 쪽으로 또 한번 눈길을 줄 때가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이게 지금 그동안 윤석열 관련주가 한번 쫙 6월 초까지 떴다가 지금 일주일 동안 원전 테마 쪽으로 매기가 돌면서 싹 빠졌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그동안 조용했던 주가들이 이제 다시 한번 또 급등할 타이밍이 됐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정책 테마들 중에 결국은 지금 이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부동산 쪽하고 예, 일자리예요. 그쵸? 일단 나온 게 뭐 도시 재생, 또 재건축 논의, 예, 이런 쪽으로 많이 갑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다시 또 일자리, 특히 청년 일자리. 자, 그러면 이제 예, 이 메가엠디 같은 종목. 자, 메가엠디 같은 종목들 보면은 윤석열 일자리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는데, 자, 지난번에 4월 달에 한번 크게 급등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요 중심선 딱 지지하고선 21선 위로 올라탔죠. 올라탔어요. 21선 위로. 자, 21선 위로 올라탔어요. 자, 이런 종목들 21선 위에서 계속 안착해 있으면서 때를 딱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또 한번 급등할 타이밍을 잡고 있다. 근데 일자리 관련 중에서 그동안 대장주는 위즈코프였어요. 위즈코프. 예, 위즈코프는 근데 와, 너무 많이 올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 이 지금 첫 번째 거래량 터진 자리를부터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기 봐요. 거래량이 이때 빵 터졌다. 이때가 언제예요? 작년 12월 중순이에요. 이때 가격대가 얼마였었냐면 1,000원대에서 1,000원. 첫 번째 거래량 터졌을 때 봐. 요때요. 요때 거래량 이 처음 터졌을 때 1,200원이에요. 1,200원. 자, 1,200원대부터 시작을 한 종목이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8,600원대까지 올라갔어요. 1,200원부터 시작한 종목이. 자, 몇 배가 올라갔습니까? 뭐 한 7, 8배 정도 올라갔네요. 많이 올라갔죠. 급등이 시작한 게 4월달. 특히 4월달 중순부터 딱 한 달, 두 달, 두 달 만에, 두 달도 안 됐네요. 두 달도 안 돼서 거의 이때도 가격이 뭐 한 1,500원대였어요. 크게 오르지 않았었는데 1,500원부터 8,600원까지 단기간에 엄청나게 올렸죠. 이렇게 되면은 한 7배 정도 올렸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주가가 이제 한번 조정을 받아야죠. 그리고 조정을 받아야지 또 한번 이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은 이제 조정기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에요. 좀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반등은 잘 줘요. 뭐 단타 하루에 5%짜리 단타 이런 거는 참 잘 주는데 또 잘못 물리면 한번 이제 헷가닥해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제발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일 때만 안 들어가면 돼요, 여러분. 빨간색일 때만. 파란색일 때 들어가면 된다. 단봉에 이런 빨간색, 파란색 이런 거 말고 이거 봐요. 빨간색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가 빨간색이었단 말이에요. 예. 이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은 지금쯤 어떻게 돼요? 파란색으로 장일날 밀리면서 고점 대비해서 얼마가 밀렸냐면은 24%나 밀렸어요. 환장하죠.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제가 타이밍이 왔다 하는 종목들 그 위주로 이제 보시면 좋아요. 예. 자, 그러니까 항상 종목들은 예, 여러분들 종목은 다 알죠. 근데 왜 수익이 안 나요? 어디서 들어갈지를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종목들 다 알아요. 근데 그 중에서 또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도 몰라요. 윤석열 관련 대선 테마주가 지금 100개가 넘습니다. 100개가 뭐예요? 제가 모르는 것들도 아마 잡다한 것까지 하면 200개도 넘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써놓은 것만 써놓은 거. 그나마 상한가 좀 나오고 급등 나오고 그나마 좀 사람들이 알만한 거. 이 나온 것만 적어놓은 것만 해도 지금 30개가 넘고 인맥 관련주가 지금 100개가 넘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떤 종목이 언제 갈지 그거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런 종목 하나 잘 잡아놓으면은 올 1년 농사 한 방에 끝납니다. 자, 왜냐면 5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위즈코프는 좀 이제 고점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메가엠디 같은 경우에는 봐요. 올라간 흔적이 없죠. 얼마에 시작했어요? 4,500원, 거래량 처음 터져요. 4,500원. 4,500원에서부터 7,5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아니 두 배도 안 갔어요. 그죠? 다른 거 막 7배, 8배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얘는 이제 두 배도 안 됐어요. 두 배도. 4,500원에 두 배면 9,000원인데 7,500원까지 갔으니까 두 배도 안 됐다. 1.5배, 1.7배 이 정도밖에 안 됐다. 근데 그 종목도 다시 또 내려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다. 슬슬 이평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된다. 무서울 게 없겠죠. 네. 자, 그리고 이 자연과 환경이 있어요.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이 봐요. 다른 종목들 다 올라갈 때 얘는 단기 과열에 딱 들어갔어요. 단기 과열에 들어가는 거를 세력이 몰라서 단기 과열을 만들까요? 아니에요. 단기 과열 만드는 것도 개미가 절대로 못 만듭니다. 다 세력이 만들어야지. 어떻게 그 한 호가 한 호가로 따라서 어제보다 한 호가 높으면 단기 과열에 들어갔고 어저께보다도 한 호가가 낮으면 단기 과열에 안 들어가는데 그 한 호가 조정을 갖다가 얘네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단기 과열에 딱 만들어 놓고선 주가가 안 떨어지고 있죠. 횡보하다가 단기 과열 풀리면 한 차례 칩니다. 예. 자, 그래서 예, 자연과 환경도 한번 단기 과열 풀린 다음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급등주는 그래서 이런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잡으면 굉장히 안전하고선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한 타이밍, 그러한 자리들 같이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 5년에 한 번 오는 이 대선 테마에서 큰 승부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 저와 함께 하셔서 큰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상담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죠. 자, 종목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 대선 테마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상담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